자, 이제 백이십삼 페이지에 특별건축구역, 또 특별가로구역, 또 결합건축, 건축협정 등에 관한 사항이 또 나옵니다. 네 개 가지가 나오는데요. 한 문제가 시험에 나온다. 이렇게 하시고 봐야 됩니다. 첫 번째, 특별건축구역, 특별한 건물을 짓는 구역이다 보시면 됩니다. 사진에 보시면 부산 해운대에 보시면 더 엘시티라고 하는 요 세, 그 세동을 가진 뭐 아파트하고 기타 뭐 호텔 콘도를 포함한 건물군이 나옵니다. 이 주위에 보시면, 어, 해운대가 꽤 높은 고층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주 높죠. 음? 특별하게 이런 건물들을 사실 요 뒤편에 장산이라든지 자연 경관 문제가 있지만, 음, 특별 혜택을 주어서 이것이 딱 튀어 탄생합니다. 서울 보시면 잠실 롯데월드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보면 돼요. 특별한 건물을 지으려고 특혜를 주는 장소다. 보세요. 특례 적용이 필요하다 인정이 되었어 라면 딱 보이죠. 특례 적용, 특혜 주겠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필요한 건축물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먼저 이것들은요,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가 직권 또는 신청을 받아서 지정을 할 수 있다 보시고요. 자, 많은 장소에, 많은 사업을 하는 장소에, 또 많은 건물이 필요한 장소에 보통 정합니다. 정하는데 그건 알 필요 없고요. 요 지정할 수 없는 금지 대상 지역이 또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역에 대해서는요, 지정을 못한다랍니다. 그래서 두 문자 보실 때 개, 자, 접, 보 이렇게 부르는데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말하죠. 특별건축구역 정할 수 없습니다. 자연공원구역, 국립공원들입니다. 특별건축할 수 없습니다. 접도구역 하면 도시지역 말고 이제 도시 외 지역, 도시가 아닌 장소에서 도로가 확대될 때 등을 대비해서 도로 인근에 건축을 못하는 땅, 접도구역에도 특별건축 못한다. 또 보존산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산 하면요, 준보존산지와 보존산지가 있습니다. 준보존산지는 건축을 할 수 있는 곳이, 그, 곳이지만 보존산지는요, 공익용 산지, 무슨 임업용 산지 가지고 건축을 못하는 아주 철저하게 제한받는 곳입니다. 이런 것은 또 안 된다. 그래서 계좌 접보 지역은 되지 못한다를 또 체크를 해두세요. 혹시나 군사시설 보호구역, 군사기지 등은요, 국방부 장관과 협의하면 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빠지고 계좌 접보만 여기 포함이 되어집니다. 자, 지정 절차 의미 없습니다. 넘어가시고 지정 효과가 중요하겠죠. 자, 지정을 했, 했습니다. 하게 되면 특례 적용이 필요하다. 특례를 줘야 돼. 특례 해서 오른편에 보시면 별, 별표 두 개 나오죠. 특례가 나옵니다. 특례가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저기 저 어, 특별 건축구역 지정이 딱 되어지면요, 이러한 법조항들 적용을 아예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특혜를 받아서 이 건, 특별한 건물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조건이 무엇이냐, 조건이 무엇이냐 하니까 조건이 용공주다. 조건이 용공주네요. 조건이 용공주다. 이렇게 저는 외웁니다. 조경에 관한 조항들 적용하지 않습니다. 건폐율, 용적률 적용하지 않으니까 높이 쫙 올라갑니다. 또 대지 안에 공지, 앞뒤 좌우에 띄우는 공지 적용하지 않습니다. 또 높이 제한 적용하지 아니하니까 건물이 딱 치고 올라가겠죠.
또 요 안에도 아파트가 있어. 주택 건설 기준 다 적용시키면 건축 못합니다. 그래서 중에서 일부 조항들을 빼준다 해서 조건이 용공주 적용을 안 합니다. 자, 또 통합 적용 보시면 건물들이 하나, 둘, 세 동이 있죠. 원래 분리해서 건축을 해야 되겠지만 이럴 때 보시면 통합해서 법조항을 적용하면 또 건축이 쉬워진다 해서 부미공, 부미공 통합 적용합니다. 부미공, 부설 주차장 해서 아파트 콘도 주민 같이 이용합니다. 미술작품 한 개 설치해서 같이 땜빵합니다. 공원을 같이 통합공원 조성을 합니다. 그래서 부미공을 통합하니까 이런 건물 건축이 쉬워진다 해서 조건이 용공주 부미공, 또 지정금지 계좌적보 그래서 꼭 외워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밑에 보시면 육 번 갑니다. 특별 건축 말고 특별 가로구역 보이죠? 특별 가로구역. 이건 무엇이냐? 특별한 가로, 거리, 거리, 도로 인근에 있는 거리, 특별한 거리 조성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특별한 가로구역, 특별한 거리 형성을 시킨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 장소도 보시면 장관이 정할 수 있고 또 지역의 시군구청을 포함한 허가권자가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소 보시면 경관지구라는 곳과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목적이 미관유지네요. 미관유지를 위한 목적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경관, 미관 이런 식의 제한받는 곳인데 이런 곳에서 특별한 가로구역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가로니까 어떤 도로 끼는 인근 장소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특별 가로구역 지정할 수 있는 그 도로의 종류가 밑에 나오죠. 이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축선 후퇴에서 발생한, 어, 저희 대지에 접한 도로, 또 리모델링 활성화 필요한 지역 안에 있는 도로, 보행자 전용 도로, 또 문화지구 안에 있는 도로, 지방에서 조례로 정하는 지역 안에 있는 도로. 그래서 건의, 보문, 조례 이렇게 저는 외웁니다. 해서 보시고요. 또 칠 번 갑니다. 건축협정이죠. 건축협정. 자, 이건, 이 말은요, 개별적 토지를 가진 분들이 알아서 각기 건축을 하면 되는데, 그거 보시면 땅도 작고 또 맹지도 있고 참 많은 불편함이 참 많습니다. 작게 건물 지을 때 보시면 공사할 때 많이 불편하거든요. 안에 땅이 좀 많네요. 땅이 많아, 많은데, 요 안에서 만약에 요 전체가 한 묶음으로 한 필지로 인정을 한다라면 건축이 쉬워지겠죠. 어? 좀 큰 건물 지어서 나누어 쓰면 된다. 그러면 또 보다 효율적으로 건축 행위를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땅은 음, 스무 개, 백 개, 또 뭐 삼십 개, 오십 개 여러 필지지만 하나의 필지, 한 뭉치로 딱 인정해서 한 하나의 건축물군 음, 딱 지으면 아주 건축이 쉬워진다. 그러려면 이 스무 명, 삼십 명, 이십 명 땅 주인 전원이 합의가 돼야 돼. 한 명에도 삐떠 놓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어떠한 장소 안에서 요 전원 합의로서 약속을 한다라면은, 음, 건축협정을 체결해서 그 필요한 건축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오른편에 보시면요, 모든 지역이 아닙니다. 건축협정 체결 대상 가능한 지역이 있어 요 장소 내에서만 가능하다 해서 요것이 우리 시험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외우세요.
어디냐니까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다. 주거 정비사업 중에서 재개발 재건축 말고 주거환경 개선사업구역이다. 또 우리가 배우신 뉴타운 중에서 철거하지 않는 존치지역이다. 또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다. 또 지방에서 조례에서 정해주면 된다. 그래서 지주, 존재, 조례라는 요 장소 안에서 필요한 요 땅 주인들 전원이 다 합의를 해야만이 협정 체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 가십니다. 하면 이렇게 해서 이러한 땅 주인들이 다 동의를 했어. 했어. 이렇게 건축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있어요. 근데 또 나중에 또 이 건축물 하다가 다시 또 쪼갤 수도 있어. 다시 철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폐지하고자 한다, 철거하고자 한다 이 얘기입니다. 할 때는요, 기본적으로 이십 년은 경과되어야 되고 협정 체결한 자 과반수가 동의한다라면 다시 원상복구 철거해서 다시 알아서 땅을 분리해서 이렇게 나눠 가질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건축 행위할 때 보시면 뭐 한 개 통으로 건물도 지을 수 있겠지만은 서로 맞대어서 맞벽으로 건축을 또 지을 수 있어요. 해서 보시면 맞벽으로 건축할 때는 다음 조항을 통합 적용해 주니까 또 건축이 쉬워진다. 그 조항이 무엇이냐 하니까 조, 대, 지, 주, 건하에서 조경에 관한 조항도 통합해서 할 수 있고 대조 접도관계, 그러면 명지가 없어지겠죠. 지하층 설치, 부설 주차장, 건폐율, 하수구 시설 요것도 통합해서 어, 설치하게 해주니까 이 건축협정이 저, 어, 저기 뭐야, 음, 맞벽 건축이 쉬워지겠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 정도를 또 봐주세요. 그 다음에 또 팔 번 가시면요. 이제 막, 저기 저 건축협정이 아니고 결합 건축이라는 것이 또 나옵니다. 결합 건축이 또 나옵니다. 옆에 보시면 나와 있죠. 어떠한 하나의 가로구역 안에서 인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백 미터 이내입니다. 백 미터 이내. 자, 이렇게 둘 다 지을 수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이쪽에 상권이 참 좋아, 이쪽에 안 좋아. 그러면요, 이쪽에 건물이 커지면 좋습니다. 이쪽에 지을 요 건물 반을 띄어서 일로 딱 갖다 붙이면 더 큰 건물이 쫙 나오겠죠. 용적률, 용적률을 한쪽으로 통합 적용시킨다라는 의미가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지역 내에서 백 미터 안에 있는 두 개의 대지가 동일한 지역에 속하고 십이 미터 이상 도로로 둘러싸여 있는 하나의 구역 안에 있으면, 내가 보시면 자기 땅이 여기 하나 있고 저 뒤편에 하나 있습니다. 상권이 참 좋아요. 상권이 어둡습니다. 안 좋아. 그러면 같은 상업지역이다. 그러면 여기에 지을 요 건축물을 요쪽에다가 같이 몰아서 짓고 건축물 건축 안 하고 빈 땅으로 딱 두면서 차고로 쓰겠다. 하라고 할 때는요, 효용성이 훨씬 크겠죠. 이와 같이 어떠한 지역, 이 옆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요 지역 안에서는요, 백 미터 안에 있는 두 개 필지까지가 기본 원칙입니다. 십이 미터 이상 폭 가진 가로구역, 요 안에 둘러싸여 있는 그 두 필지가 서로 약속을 하면 한쪽으로 몰빵을 쳐서 큰 건물 지켜주겠다라는 의미가 여기 포함이 되었어요. 이와 같이 이런 결합 건축이 가능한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땅값 비싼 곳입니다. 상업지역, 역세권 개발구역들, 주거환경 개선사업구역들, 건축협정 맺은 구역들, 특별건축구역 등이다. 이렇게 하시고 요거 체크를 해주세요.
그런데 두 개, 두 개만 합한다가 기본 원칙입니다. 근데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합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밑에 박스에 보면 나와 있죠. 국가 등이 소유하는 건물과 토지 등과 결합을 할 때, 또 빈집 철거해서, 빈집 철거해서 공원 등 시설로 설치할 때, 그때 나머지 땅들 몇 개 묶어서 결합 건축 가능하다. 체크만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해서 건축을 딱 했습니다. 해서 했는데 결합을 딱 하니까 해당 그 용적률이 그 지방조례에서 정하는 상한선보다 백분의 이십 퍼센트를 더 초과할 때는요, 건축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 공동위원회 통해서 심의를 거쳐서 결합 건축 여부를 결정한다. 이것도 보시고요. 다음에, 다음에도 마-, 마음에 안 들어. 또 철거할 수 있습니다. 음, 철거할 수 있어. 폐지한다, 철거한다 이겁니다. 이때는요, 원래 원칙은 두 명이었죠. 이 두 명 둘 다 동의해야 돼. 둘 다. 아까 저기 위에 보시면 이 건축협정은 협정 체결자 과반수의 동의지만 여기서는요, 체결자 전원 동의할 것이고 위에는 이십 년 경과지만 삼십 년 경과되어야 폐지해서 다시 원상복구 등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에 백이십오 페이지부터 백이십육 페이지, 요 표는 거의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통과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넘어가시고 이제 정비법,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